핸들바에 달린 그립이라든가 변속기 분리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변속기 분리하기 참 힘드시죠? 그리고 이건 카본 핸들바입니다. 저는 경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알루미늄 핸들바 같은 경우는 더 튼튼할 것 같죠? 넘어지면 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카본만 써요. 자, 일단은 이 스로틀을 먼저 분리해 볼 건데요. 구멍을 찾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굉장히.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렌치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넣으시고 돌리면 됩니다. 빠지죠? 예, <laughs> 이거 분리하시 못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거는 좀 특수하지만 사실 왼손 그립이에요. 왼손 스로틀이에요. 예, 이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아래에 있습니다. 다른 스로틀 한번 끼워 볼게요. thumb throttle이라고 그러죠? Thumb, 이게 thumb입니다. Thumb throttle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누르면은 내려가는 방식이에요. 이거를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스로틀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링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구멍에 맞춰서 끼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 보겠습니다. 이 링이 빠지면은 스로틀이 굉장히 뻑뻑해요. 간격 유지 장치입니다. 보시면 이것도 아래 있죠? 이게 대부분 볼트들이 아래쪽에 숨어 있어요. 다시 빼겠습니다. 자, 여긴 저기 왼쪽 제 바팡에 쓰는 thumb throttle이죠? 이것도 분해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핸들바 이런 그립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자, 이렇게 방식의 그립도 있어요. 자, 분해를 합니다. 이걸 한 다음에 여기를 이런 그립 같은 경우는 여기를 때려줍니다. 그럼 잘 풀려요. 그죠? 여기 보시면 볼트 구멍 보이시죠? 예, 여기 있습니다. 왼쪽 그립 스로틀은 자, 돌립니다. 됐죠? 자, 스로틀들이 분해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 부분을 풀면은 변속기도 분해 가능하겠죠? 네, 분해가 가능합니다.